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예, 오늘은 예, 우리 복순이와 아잉을 위해서 예, 좀 웰빙 웰빙 밥을 챙겨왔습니다. 아이고, 제가 직접 먹고 있는 밥인데요. 가만있어 임마. 야! 기다려! 예, 벌써부터 달려드네요. 바로 이 웰빙 밥은 예, 말 그대로 밥인데요. 예, 예, 귀리와 예, 현미를 이 두 가지만 이렇게 오 대 오로 해서 밥을 했습니다. 와, 보세요. 예. 그리고 몸에 좋은 밥인데 좀 맛이 없어요. 근데, 근데 얘네들은 좀 잘 먹어주네요. 고맙게도 아주 그냥 흡입을 합니다. 음. <coughs> 천천히 먹어. 복순이 배가 부른지 가네. 아까 복순이는 이제 사료 좀 많이 먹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가 봐요. 덜 먹네. 네, 오늘은 또 다행히 아잉이가 이렇게 많이 먹을 수 있습니다. 복순이가 또 양보해준 덕분에 아잉이가 이렇게 또 많이 먹게 되네요. 예. 이제 또 밥그릇 또 잡아줘야 되겠어요. <laughs> 밥그릇이 막 움직여요. 좀 밥이 있을 때는 이렇게 덜 움직였는데 이게 다 먹어보니까는 이제 움직이네요. 와우, 깔끔하게 우리 아이가 다 먹었어요. 응, 잘 먹었어요. 음, 복순이가 또 깔끔하게 또 완전히, 예? 거의 뭐 그릇이요 아주 깨끗했습니다. 예, 아주 거의 설거지를 했습니다. 설거지를 아주. 예. 다 먹었잖아. 그만할 더. 어? 없어 이제. 없다고 임마. 예. 우리 귀여운 아이와 복순이의 또 예, 건강한 또 웰빙 먹방이었습니다. 다음에 또 봬요. 여러분들 저녁 식사 맛있게 하세요. 안녕.